네, 최근 홍준표 대구시장이 신청사 건립 추진을 전면 중단하기로 했는데요. 반면 신청사 예정지인 달서구에선 신청사 유치를 기념하는 행사가 보란 듯이 열려 갈등이 불거지는 모양새입니다. 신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달서구청 앞마당에 대구시 신청사 유치 기념비가 등장했습니다. 3년 전 신청사 유치 과정에서 달서구민이 보여준 열정을 기리겠다며 구청에서 3천만 원을 들여 세운 겁니다. 달서구는 여기에다 기존 10월 14일이었던 구민의 날을 신청사 유치가 확정된 12월 22일로 변경했고, 이날 기념 행사까지 열었습니다.
자랑스러운 의미를 담아서 달서 구민의 날도 변경할 만큼 우리 구민들에게는 뜻깊은 날이고요.
하지만 홍준표 시장이 지난 15일 신청사 건립사업 전면 재검토를 선언한 이후라 기념이 무의미해진 상황. 제막 행사는 홍 시장에 대한 비판과 성토의 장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시민의 권리를 무시하고 우롱하는 그런 행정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졸속 행정은 그만하시고 시장님 정말 시민의 뜻에 동참하십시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대구시의 사업 중단에 대해 할 말이 없다면서도 지방자치는 주민이 주인이어야지 정치가 주인이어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지역구인 김용판 국회의원도 홍 시장의 발표는 민주적 절차를 거치지 않은 즉흥적 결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신청사 건립 추진을 중단한 대구시와 유치 기념 행사를 강행한 달서구. 사업을 둘러싼 신경전이 전면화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신주현입니다.